우리가 그 어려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뭐 선지서 17권, 이것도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오명을 보자면 먼저 우리가 배경사를 알아야 되겠죠. 왜 이사야를 기록했는지 간략하게만 보겠습니다. 성경 자가학습, 이런 걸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성경을 뭐 100번 읽었다, 150번 읽었다, 이게 안 되는 것이죠. 먼저 이해를 제대로 하고 확실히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부분을 핵심적으로 정리할 것인지, 그 부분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 예, 이사야를 66장을 다 이게 공부하고 뭐 장수를 1장부터 66장까지 암기하고 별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어차피 활용은 안 됩니다. 새벽기도 때는 뭐 다 이렇게 각장으로 할 수 있지만은 주일날 오후 예배, 수요일날 이런 경우는 아무리 이사야를 66장까지 다 암기해도 이게 힘들답니다. 이 평신도들 앞에서 설교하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자가학습을 어떻게 먼저 이사야를 공부할 것인가? 유다를 살려내라. 유다를 살려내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도 북쪽 이스라엘이 열왕기하 17장에 멸망하죠. 북쪽 이스라엘 멸망하고 하나님의 남쪽 유다까지, 야, 이건 남쪽 유다도 하나님의 심판을 좀 해야 되겠다는 진단서가 떨어집니다. 이때 세 선지자가 앗수르의 침입을 받아서 북쪽 멸망하는데 남쪽까지 쳐들어오게 되죠. 하나님의 진단서가 남쪽에도 중병이 걸렸다. 영적 상태. 큰 심판에 이제 죄를 지어서 하나님은 그 죄를 오려내야 되고 도려내야 됩니다. 그때 세 사람이 등장하죠. 자, 우리 배경사를 보면 아시리아, 이 정도 봅시다. 이 아시리아에 의해서 북쪽 이미 멸망하고 남쪽까지 하나님이 쳐들어오게 하죠. 자, 이때가 이사야서 그때 맞습니다. 이때 호세아 시대에 이미 멸망하고 히스기야 시대에 바로 이제 앗수르가 쳐들어옵니다. 왜 18장에 열왕기 18장 우리끼리 합시다마는 A18, A18 왜 쳐들어오니까 욕을 하게 되죠. 히스기야가 뭐 앗수르를 향하여 욕 18, 열왕기 18장 있고, 그러니까 앗수르가 화가 나가지고 너 나한테 욕했어? 히스기야 너 나한테 욕했어? 그 18만 5천 명을 데리고 옵니다. 같은 18이죠. 우리끼리 그냥 참고로 합시다. 어쨌든 남유다를 살려내자. 남유다 살려내자. 이사야, 호세아, 호세가 아니고 이사야, 오바댜, 나훔. 이사야, 오바댜. 특별히 이사야가 이제 이사야가 샬롬. 이번에는 우리 이사야 살펴보도록 합시다. 간략하게 한 10분만 하겠습니다. 성경 자가학습이란 무엇인가? 자, 먼저 배경사를 살펴봅시다. 이런 배경사를 살피지 않고 성경을 많이 읽는다든가 그러면 효과는 없습니다. 물론 은혜는 받는다겠죠. 그래서 그리고 설교 시간에 잘 못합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고 이사야도 1장에서 66장까지 다 할 필요 없고 딱 열 몇 장만 제대로 잡으시면 나머지는 끼워 맞추기 식으로 하시면 돼요. 핵심 포인트만 딱 잡으시고 그게 설교가 되겠죠. 자, 그럼 나머지 부분들은 근데 이사야 1장에서 66장까지 막 자꾸 암기하고 암기하시면 안 됩니다. 암기하시면 효과는 없습니다. 별로. 성경에 이미 다 나와 있는데 그걸 뭐하러 암기하십니까? 1장에서 66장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핵심을 잡고. 자, 북쪽 이스라엘이 열왕기 하 17장이 멸망하죠. 멸망하는데 이 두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도 멸망을 시켜야 되겠다. 왜? 하나님의 진단서가 떨어지는데 암 3기 4기. 암 진단서 3기. 하나님의 진단서, 하나님의 청지기를 보니까 암이 걸려가지고 수술을 하지 아니하면 안 돼, 이게. 그래서 하나님이 수술하려고 누구를 보낸다? 앗수르의 침입을 받게 합니다. 앗수르의 침입. 비상사태가, 영적 비상사태가 터지는 것입니다. 어디에? 유다, 남유다. 배경사를 보시면 앗수르 나오죠. 아시리아로 인하여 이미 북쪽이 멸망하고 열왕기하 17장, 열왕기하 18장에 유다 하나님이 멸망시키기 위하여 또 보내죠. 그래서 참고로 열왕기하 18장은 우리끼리 합시다. 그냥 에18 앗수르가 쳐들어오니까 히스기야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에18. 그래서 18장이고 18장. 너 나한테 욕했어? 이거 나한테 욕했나 봐. 18만 5천 명을 데리고 옵니다. 또 앗수르가. 참고로 이렇게 이해하시고. 자, 이때 세 선지자가 어디를 살려내자? 남유다를 살려내자. 선지자가 많이 왔다는 것은 타락한 시대, 영적 비상사태 시대. 선지자가 많이 온 때는 안 좋은 때지요. 세 명의 선지자가 달라붙은 것은 히스기야 시대에 그만큼 안 좋은 영적 상태. 왜 안 좋은가? 그게 여러분 나중에 또 강론 시간에 배우시면 되고요. 자, 성경 자가학습은 먼저 배경사를 알고, 그 다음에 이때 세 선지자가 누구누구입니까? 이사야, 이미자 여동생. 그냥 하는 이야기입니다. 암기하기 쉽도록, 또 평신도를 가르치기 쉽도록. 이미자 여동생, 이미나, 예를 들자면, 그래서 이사야, 미가, 나훔, 이민아 이렇게 하면 아무튼 이미자는 뭐 동백꽃 아가씨 뭐 아무튼 이렇게 뭐 여자 일생 부릅니다만 어쨌든 이민아는 유다를 살려내자. 제목이 유다를 살려내자. 이사야, 미가, 나훔 세 선지자 일단 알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사야가 그때 아수르가 침입할 때, 자 봅시다. 이사야가 나타나서 이사야가 왕이시여, 왕이시여, 어? 이삿짐을 싸지 마세요. 이삿짐 이사 가려고 하십니까? 그래서 이사야요. 히스기야 왕이 그래 나 이사 가려한다. 왜? 아수르가 쳐들어오니까 나 이사 갈 거야. 이사 가봐야 살 곳 없습니다. 히스기야 왕이여 이사 가지 마세요. 이사 가도 죽습니다. 아수르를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이사야가 그렇죠? 그래서 이사야 히스기야 왕 나 36개 도망가려고 나 36개 도망가려고 그래서 이사야 36장에 히스기야 왕이 등장합니다. 이해 가시죠? 아수르가 쳐들어올 때 열왕기하 18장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근데 암기하려고 하시면 돼요. 암기 자체를 하려고 하시면 머리 아프니까 이렇게 자꾸 보시면 돼요. 아, 18장 18 여기 있구나. 아, 이사야가 이제 이사 가지 마. 이사 짐을 싸니까 이사 가봐야 죽어 죽어. 어디 가요? 나 36개 도망가려는데 36개. 그래서 이사야 36장에 히스기야와 이사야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 열왕기 하 18장에 히스기야 이사야 등장하고 역대하 29장에 역대하 대하 29장 나 짐 2구 짐들 2구 도망가려고 2구 2구 29장 나 살림 2구 도망가려고 어이 여보 마누라 머리에 2구가 옛날 우리 피난민 때 여러분 영상 보시면 6.25 때 다 짐보따리 이고 막 도망가잖아요. 얘기 뒤없고 그런 식으로 이해하십시오. 자, 이 정도 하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사야를 어떻게 정리합니까? 이제 답이 나왔습니다. 성경 자가학습 때 또 여러분이 집에서 공부하실 때 이사야 1장부터 보시지 마라 이 말이에요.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성경 공부하면서 목회자들에게 이사야 1장부터 보지 말고 어디부터 본다? 열왕기하 18장 보면서 이사야는 36장을 먼저 보라. 왜? 이게 핵심이니까. 배경사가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이사야는 보시면 그렇죠. 36장에 39장을 먼저 봐라. 이사야 36장 39장까지는 히스기야 왕이 가운데에 딱 들어 있습니다. 결국 아수르가 침입한데 아수르를 뭘로 이겨냅니까? 기도로. 이사야가 와가지고 히스기야 왕이여 우리에게는 최고의 무기가 있습니다. 최고 무기. 세상에서 이 무기만큼 강한 무기 없습니다. 뭔데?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면 됩니다. 히스기야 왕 좋다. 함께 기도하자. 기도하지요. 모든 신하들도 기도하고 백성들도 기도하고. 그래서 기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 그러면 1장이 뭐냐 2장 뭐냐 3장이 뭐고 이거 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그 별 의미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사야 그러면 히스기야 왕 먼저 이사야 기둥으로, 그래서 앗수르를 이긴 왕은 히스기야밖에 없습니다. 열방 나라들도 앗수르 이기지 못합니다. 앗수르가 얼마나 강하든지. 배경사를 좀 살피고 여러분이 여기서 자가학습할 때 이사야 36장부터 39장 하면서 열왕기하 18장 같이 이제 하는 거예요. 역대는 뭐 놔두고 똑같은 내용이니까 정리하셔야 돼요. 그러면 먼저 여기서 설교 한 편 하냐 두 편 하냐. 이사야 그러면 1장을 설교하지 마시고 여기 히스기야 왕을 설교 한 편 하든지 두 편 하든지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사야 1장에서 35장까지 천천히 핵심 포인트만 정리하고 40장에서 그 다음에 66장까지 핵심 포인트 몇 장 정리하고 먼저 히스기야 정리하고 하나, 둘, 세 포인트. 이사야는 세 단락으로 나눠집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성경 자가학습이 이 정도 하고 스스로 저 산헤립 침입의 현장 그 성경에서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기도를 물리치는가, 이사야가 와서 어떻게 고민하며 어떻게 기도를 물리치는가 그거 정리하시고 결국 앗수르 멸망한다. 이거는 이제 참고로 또 15년 더 살고 히스기야 한 가지 실수가 나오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거는 참고로 하시고 여기를 철저하게 정리를 하셔야 된다. 왜? 이사야를 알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철저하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히스기야 왕은 열왕기하 18, 18장, 19장, 20장 18, 19, 20 나오고 그 다음에 이사야는 36, 37, 38, 39. 그러니까 36, 37, 38, 39 4장이죠. 4장. 이렇게 열왕기하 18장, 18, 18 그랬다 했죠. 그래서 열왕기하 18장, 19장, 20장 이렇게 함께 보시면 똑같은 내용입니다. 여기 이제 이사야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자가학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이 정도면 제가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나눠드릴 겁니다. 자가학습할 때 어떻게 이사야 36, 37, 38 정리할 것인가. 유인물을 기본적으로 나눠드리면 거기다가 쭉 정리하시면 돼요. 그 정리하고 마지막에 이걸 어떻게 설교할 것인가. 설교. 어떻게 설교할 것인가. 자, 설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교재를 보시면 히스기야 때 앗수르가 두 번 쳐들어옵니다. 1차 침입, 2차 침입. 그렇죠. 배경사를 좀 아시고 1차 침입할 때는 성전에서 뭐 금이나 또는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를 성전과 왕궁 곳간에서 다 모아가지고 줍니다. 그때 이사야가 와가지고 왕이시여, 이렇게 물리쳐서는 안 됩니다. 또 쳐들어옵니다. 앗수르는 쳐들어오니까 금과 은이 많이 나오네. 또 쳐들어옵니다. 또 쳐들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앗수르를 달래가지고 보내면 안 됩니다. 이기셔야 됩니다. 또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랍사게 잽싸게 쳐들어옵니다. 산헤립이 쳐들어와가지고 돈 많네, 돈 많네, 금도 많고 2차 침입 때는 잽싸게 와가지고 그때 이제 기도하십시오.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이사야와 히스기야 관계에서 배경사를 간략하게 배웠습니다. 이사야에서 가장 기둥되는 중심은 히스기야 왕이라고 했어요. 이사야 36장에서 39장까지. 자, 그러면 이제 1차는 뭐였어요? 우리가 배경사를 배웠으니까 배경사. 2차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를 이제 정리하고 정리 분해합니다. 정리 분해. 정리하셨죠? 이제 분해를 합니다. 분해. 지금 분해하고 있습니다. 아래처럼. 그 다음에 3차가 이걸 뭐한다? 설교화 시켜. 설교화. 3단계를 가야 돼요. 3단계. 자, 어떤 목회자들께서는 물론 신학교를 이제 졸업해서 그랬습니다만은 설교가 안 된다, 어렵다. 여러분, 설교는 무슨 테크닉을 배워서 한 게 아니고 성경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알기는 너무 힘들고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되는 구절들, 포인트 되는 장수들, 포인트만 잘 잡아도 설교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 어차피 포인트 되는 장수들을 주로 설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설교하는 먼저 어떤 테크닉이나 다른 걸 배운 게 아니라 포인트 되는 장수들을 잘 습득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용을 분해하고. 자, 그래서 만일 여러분이 36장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해를 했으면 이거를 우리 성경 자가학습에 오셔서 이렇게, 물론 제가 나눠드립니다. 이런 유인물들을 나눠드리는데 유인물들을 나눠드리면 이걸 이해하고 계속 입으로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입으로 계속 이 말씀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설교에 바로 입 다물고 그냥 묵상하는 식으로, 물론 이제 은혜는 받지만은 자꾸 입을 열어서 말을 해야 암기도 잘 되고 정리도 되고 스스로, 그리고 설교 때 바로 입에서 잘 나오게 됩니다. 입 다물고 하지 마시고 입을 열고, 성경 자가학습에서는 입을 열고. 36장 봅시다. 1, 2, 3 이렇게 먼저 분해를 합시다. 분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략했죠. 이렇게 좀 쉬운 성경으로 제가 보았습니다. 이 부분은 어렵기 때문에 일반 개역 성경이나 뭐 이런 성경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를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쉬운 성경으로 제가 잘 정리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침략하였다. 랍사게가 예루살렘 히스기야 왕이 보냈다. 히스기야 신하들이 갔다. 랍사게를 만나러. 랍사게 뜻이 뭐예요? 잽싸게. 잽싸게 와가지고 뭐예요? 산헤립의 군대대장이죠. 이 랍사게가 유다 사신들을 보면서 조롱했던 말 쭉 나오죠. 쭉. 여러분 이제 제가 성경 자가학습 때 나눠드립니다. 이 나눠드리면 쭉 읽으면서 이해하시고 이해됐으면 정리됐으면 계속 입으로 이제 고백을 해야 되겠죠. 자, 쭉 보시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게 이제 여호와께서 이 땅을 멸하라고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다 신하들의 청원을 거절하는 랍사게 쭉 이야기하죠. 이렇게 뭐 읽어보시면 되고, 랍사게가 항복을 위해 항복해 항복해 그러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히스기야 왕에게, 신하들에게 항복하라 그러면 항복하면 내가 잘 먹여줄게, 잘 재워줄게, 잘 먹여줄게. 다른 지방으로 옮겨서 살게 하겠다. 거짓말이죠. 빵과 포도도 좀 풍성하게 주겠다. 자, 여기서 하나 포인트. 이사야 36장 18, 19, 20절. 이 세 구절은 나훔서 배경서가 되죠. 니네 하나님 기도하지 말라. 니네 하나님 의지하지 말라. 왜? 우리 신에서 이 세상에 어떤 신이 우리 신에서 구원할 자 없다. 야, 북쪽 사마리아 봐라. 사마리아. 너희들 니네 형제 있지? 북쪽 이스라엘 우리가 멸망시켰다. 그 북쪽 사마리아도 뭐 니네 뭐 하나님 백성이라며 하나님이 구원하디? 다 죽였잖아. 그런 식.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훔을 통하여 앗수르 수도 니느웨를 멸망, 처참하게 멸망할 것을, 바벨론이 멸망시킬 것을 예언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나훔 성경이 나오죠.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이게. 아, 이래서 나훔서가 나오구나. 하나님 은혜로 드디어 이사야는 이사야의 어떤 선지자의 권고를 통하여 히스기야 왕이 세상에서 가장 큰 무기를 손에 쥡니다. 그게 뭐다? 기도입니다. 기도. 벌써 살아나겠죠. 뭐 기도 들어가니까 뭐 살게 되겠죠. 기도를 하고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응답, 그 다음에 산헤립이 다시 한번 또 협박과 항복을 권유합니다마는 어떤 신들도 우리나라에서 구하지 못했다. 니네 하나님 그것 믿어봐야 소용없다. 기도해봐야 소용없다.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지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죠. 14절에서 20절. 세상에서 가장 큰 무기를 손에 쥐는 순간입니다. 그 무기를 손에 쥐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무기, 하나님 응답해 주시죠. 걱정 마라. 다 돌아간다. 다 멸망할 것이다. 반드시 이 일을 이룰 것이다 하고 이제 마지막 결론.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모두가 찍술 없이 다 죽어버리는 역사를 보게 되고, 산헤립은 결국 자기 나라 돌아가서 죽습니다. 산헤립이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칼로 쳐서 죽이고, 결국 이들은 아라랏 땅으로 도망가고 여기서 이제 앗수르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앗수르의 멸망. 그 오랜 수백 년 동안에 중동을 패권을 잡았던 앗수르는 이걸로 인하여 사실은 멸망하게 됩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오게 되죠. 그 유명한 여러분 이 전투 하나 있죠? 그 전투 뭡니까? 앗수르가 멸망할 때 그 앗수르의 그 국내 내부의 전투 우리가 또 성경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제 이거를 끝내면 어쩐다고요? 자꾸 자꾸 입으로 계속 이거를 이제 리바이벌 해가지고 설교 시간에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예, 많은 장수를 한 게 아니고 핵심 포인트 되는 장소를 확실하게 알아라. 그래서 성경을 막 이해도 못하고 대충 알면 설교도 안 되고 내용도 모르고, 그런데 너무 시간 투자하면 안 됩니다. 효과는 없어요. 효과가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정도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이사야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보시죠. 1장부터 10장까지 해서는 1장 가장 설교 잘 된 부분 1장이고, 그 다음에 이사야 소명장이죠 하고, 그 다음에 포도원의 노래 이것 좀 하고, 나머지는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11장에서 23장까지는 아주 설교 잘 된 부분이 이 두 부분이죠. 메시아, 하늘에서 오실 왕, 그렇죠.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나오죠. 그 다음에 12나라, 12나라는 13장에서 23장까지는 12나라 예언. 여기는 별로 공부할 이유는 없습니다. 얘는 그냥 읽을 때도 그냥 대충 읽고 가시면 되고, 아, 이런 내용이구나. 왜 여기서 12나라가 기록됐는지 배경사만 아시면 돼요. 배경사. 그러니까 이제 성경을 여러분 자가학습할 때는 여기는 12나라 나오는구나 눈만 살피고 그냥 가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성경 자가학습입니다. 자, 또 나오죠? 이 정도 합시다. 이 정도 하고, 아, 이게 자가학습이로구나. 자, 결론을 맺어봅시다. 결론. 성경을 많이 읽으면 좋은데, 많이 읽으면 정리하지 않고 이해하지 못하고 마구잡이 읽으면 효과는 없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자가학습은 스스로 공부, 성경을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핵심을 정리할 수 있는 눈, 그걸 어떻게 설교시킬 것인가. 그것. 그래야 입에서 설교가 줄줄줄 나옵니다. 성경이 정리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물론 집에서 할 수 있으면 좋지만은 그렇지 못한 경우는 오셔서 함께 이렇게 멋지게 하셔서 여러분의 정말 말씀이 입에서 거미줄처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시기를 기대하면서 이만 가르겠습니다.